네, 오늘 독서 복음에서 하실 주제는 전쟁과 평화의 주제가 나옵니다. 제일 독서는 이스라엘이 바빌론으로 유배가기 직전에 하나님 뜻을 버리고 아주 정치적으로 신앙적으로 썩어 있을 때였어요. 예레미야 예언자까지도 죽이자고 한 거니까. 이런 상황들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점에서 종교 지도자나 정치 지도자를 성경의 관점에서 잘 바라봐야 돼요. 안 그러면 예레미야 예언자처럼 미리 우리에게 주신 이 방향이 늘 반복돼서 하느님 뜻에 맞는 본래의 모습은 결코 우리가 찾을 수가 없어요. 오늘 제이 독서는 구약을 믿는 히브리인들이 그리스도교로 개종을 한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바오로의 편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세례를 받고 약속한 그들이 아직도 경직된 자기 전통에 빠져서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고 습관적으로 살아가는 방식을 담아내고 있어요. 온갖 짐과 쉽게 달라붙은 죄에서 벗어버리라고 바오로 사도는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본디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신화 시대 때에는 불은 하늘에서 존재하는 건데 하늘에 있는 불을 훔쳤다고 신화는 얘기해서 불을 사용했을 때 마땅한 그 대가를 치르게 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성당은 다니고 신앙은 생활을 하는데 늘 생각과 습관이 잘못된 세상의 방식에 매여 있는 거죠. 오늘 주님께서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리고 내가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불은 성경에서는 신화와 같은 의미가 아니에요. 신화는 불을 뺏어온 거라고 생각해서 벌 받는 건데, 성경은 하나님이 불을 선물로 주시는 걸 얘기합니다. 그게 바로 성령이에요.
세례는 물로 우리를 정화시키는 축복이죠. 그러니까 물이든지 불이든지 <clears throat> 좋은 하느님의 뜻대로 사용해라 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해 안 되는 것이 있죠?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여러분, 이 대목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시죠? 궁금해요? 안 궁금한 것 같아. 네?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성경의 이 표현은 은유적인 상징적인 의미를 잘 볼 필요가 있고, 사실 성령의 불을, 불의 성령을 받아서 분열을 일으킨 사람들이 우리 교회 내에서 꽤 됩니다. 대표적인 분이 프란치스코 성인이에요. 아버지와 분열을 일으키고 가난한 사람을 선택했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갈라서서 하느님의 뜻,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 결단을 분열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 세상의 가치를 얼마나 단절시켜서 분열시키느냐. 그런데 이 분열이 말을 잘못 사용해서 갈라치기 된다면 이것은 또한 성령이 아니라 악령인 거예요. 악령은 항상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가르게 하는 거죠. 오늘날 이 사회는 왕정시대도 아니고 바로 민주국가 국민의 부르심을 받은 봉사자들이 봉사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잘 뽑아야 되는 거예요. 혈연, 지연, 학연 매이지 말고 얼마나 이 사람이 국민을 위해서 단절시키는 삶을 살 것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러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복음의 이 가치를 우리가 살아갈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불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라고 했는데 그 성령 의미에서 불은 어떤 거죠? 사랑의 불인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불을 여러분 가슴 속에 활활 불타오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그 불이 하느님 뜻에 맞는 그러한 삶으로 갈라 이겨내서 하느님의 뜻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살기를 기도드립니다.
한편으로 이 평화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의 평화가 있고 또 세 가지의 전쟁이 있어요. 제가 미사 서두에 여러분들은 어떤 전쟁을 치르고 있느냐, 여러분들은 어떤 전쟁을 막아낼 수 있느냐, 여러분들은 어떤 전쟁을 살아갈 수 있느냐고 제가 질문했죠. 무엇보다도 평화 중에 제일 첫 번째 평화, 그것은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팔레스타인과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벌이는 전쟁, 항상 그 분쟁 지역은 그 속을 깊이 바라보면은 같은 뿌리의 민족, 같은 민족, 같은 조상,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늘 분쟁 지역이 될 수밖에 없어요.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중동 지역은 아브라함을 한 조상으로 믿고 있고 언어도 비슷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도 본래 같은 민족이고 언어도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역사적인 수천 년의 그러한 일들이 있는 거죠. 구백팔십팔 년에 러시아가 열여섯 개의 공국들을 하나로 만든 루스라고 하는 나라를 세웠는데 그 세운 그 수도가 지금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예프예요. 키예프에서 구백팔십팔 년에 루스라고 하는 러시아가 창립이 된 겁니다. 바로 슬라브 민족들이에요. 근데 지금 같은 민족이 싸우는 겁니다. 같은 민족인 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싸우는 거고요. 또 같은 민족인 우리나라가 서로 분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분쟁 지역은 이렇게 같은 민족이 서로 갈라져 있는 곳에서 화약고가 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불을 지르러 왔다는 것은 사랑의 불을 제발 붙이기 바랍니다. 정치 지배 이데올로기에 의해서 우리나라에 하는 말이 있잖아요. 고래 싸움에 예. 이제 우리가 고래가 됩시다, 여러분들. 남쪽 북쪽이 같은 민족이고 언어인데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고 하는데 말로만 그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많은 제국들이 우리를 호시탐탐 이용해 먹는 거잖아요. 제발 좀 우리끼리는 싸우지 말자는 게 평화예요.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하기 싫다면 상대방이 하기 싫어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게 평화예요. 집에도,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남편과 부인, 가족들 사이에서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못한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오래 살아서 알잖아요. 싫어하는 건 안 하는 게 평화라는 거예요. 그 수준을 보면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올바른 국민들, 의식 있는 시민들 위에 건강한 국가가 세워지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이 종교인들이 많은 이런 나라에서 그 뜻은 진정으로 얼마나 자기가 믿고 있는 신앙의 수준이 건강한지를 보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첫 번째는 전쟁. 전쟁을 이겨내야 돼요. 전쟁이 없는 게 바로 평화라는 거죠. 두 번째는 오늘 복음에서 외적으로 보면 가족 전쟁 같죠. 그죠? 예. 커뮤니티라고 할 수 있겠죠. 크게는 나라, 또 자기 지역, 또 가정, 또 성당이 될 수도 있고 성당 안에서도 소모임들의 그룹들이 있잖아요. 그 속에서의 전쟁을 끝내셔라 하는 얘기입니다. 끝으로 마지막 전쟁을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서의 전쟁이에요. 내 안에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몸과 내 안에는 하느님의 영과 서로 혼재되어 있어서 서로 싸우고 있는 내적 전쟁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의 전쟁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가족 전쟁도 내가 좀 하기가 힘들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세상에 대한 전쟁은 내가 못한다 하더라도 내 안에 내 전쟁은 내가 끝낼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내면의 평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무리 외적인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내 내면의 평화를 살아간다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가족 전쟁, 커뮤니티 전쟁, 그리고 세계의 전쟁은 정말 내 내면의 평화로부터 일어나서 분명히 영향이 줄 거라는 거죠. 이집트의 수도자가 한 말이 있어요. 싸우지 않고서는 구원은 절대로 없다. 여러분, 싸우셔야 됩니다. 영적으로 싸우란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너무너무 영적인 민족인데 영적이지 않은 물질적인 것에 너무너무 속해 있어요. 우리 죽을 때 다 안 가져가거든요. 평화를 위해서 좀 쓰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성당에 지금 삼 년째 와서 왜 기도공원을 만들고 왜 이십 년 만에 이 요셉관 마리아관을 우리 회장단과 사무위원들 그리고 건축위원들과 왜 이걸 하겠습니까? 내적 평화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면의 평화가 퍼스트예요. 그래야 가족의 평화가 있고 그 다음에 세상의 평화를 위해 기도를 할 거 아닙니까? 모든 전쟁에는 무기가 있는데 그 무기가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건 굉장히 중요한 기도죠. 그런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나는 성경을 신구약 합본으로 열 번 읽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정말 존경스러워요. 그리고 신약 신구약 성경을 다섯 번 썼습니다. 축복장 받았습니다. 참 아름다운 일이고 좋은 일인데 썼다고 그래가지고 그 성경을 나를 통해서 구원하기가 정말 실천하고 있는가? 양으로 승부를 보지 말고 한 줄을 하루에 읽는다 하더라도 그 한 줄이 나를 바라보는 거울로서 나를 비춰보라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평화, 내면의 평화예요. 열 번 성경 쓰고 다섯 번 통독한 거 소중한 일입니다. 그는 자기 위로지, 자기 위안이지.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비추어서 나를 들여다봐서 거울로서의 말씀으로 나를 비춰봐서 화장하는 것처럼 뭐 묻었을 때 떼어내고 하는 것들이 참으로 내면의 평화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교 안에 성경이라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게 선물로 주어졌어요. 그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줄도 좋으니까 한 줄을 주님 말씀을 읽고 그 주님 말씀이 나를 바라보는 거울로 보시고 그 거울을 통해서 비춰보는 나 자신의 모습을 할 수 있는 만큼 말씀으로 수정해 볼 수 있는 평화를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바로 이것이 내면의 평화예요. 끝으로 안토니오 성인은 초기 교회 때 이 세기, 그렇죠? 이집트에서 수도 생활을 시작했는데 그분이 너무 유명한 거예요. 수도 생활의 아버지고 안토니오 성인에 대한 얘기를 참으로 제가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안토니오 성인의 이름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얼굴은 잘 몰라. 그때 뭐 텔레비가 있습니까? 유튜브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도 안토니오 성인이 있는 수도원에 가면은 그 많은 수도자들 중에 아, 저분이구나 딱 맞추는 거예요. 모두가 맞춰요. 어떻게 맞추겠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안토니오 성인을 하나도 안 닮았네. 너무 진지해서 이러고 있어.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정신을 가지고 생각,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내 안에 영, 성령이 있는 세 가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생각은요, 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럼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생각도 함부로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궁극적으로 영에 이끌린 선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면의 평화를 살아가는 분들은 이 생각과 말과, 그렇죠? 그 다음에 영으로, 우리가 내 탓이요 하는 게 그거잖아요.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될 영적 전쟁은 무기인데 그것이 기도라고 그랬죠? 기도. 전쟁을 이기도록 기도하는 것이 첫 번째의 우리 평화의 도구고요. 가족 전쟁에서는, 커뮤니티 전쟁에서는 분열을 갈라치는 것을 이겨내도록 기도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평화의 도구고요. 마지막으로 내 안의 전쟁, 내가 끝낼 수 있는 전쟁을 싸울 수 있는 대상은 뭐냐? 내 안에 나쁜 생각, 오해되는 거, 자기의 어떤 그 오해스러운 것에 대해서 미움, 이런 것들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내 나쁜 생각과 안 싸우고 어휴 뭐 되겠지. 안 됩니다. 평생 그러고 사는 거예요. 하나라도 내가 말씀을 읽으시고 싸우십시오. 어떤 것, 나쁜 생각, 부정적인 감정, 가짜뉴스 같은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성찰해보고, 왜 나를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내 전쟁을 내가 끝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얼굴은 달덩이처럼 환하게 변화돼서 그 변화된 삶이 내면의 평화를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삶이 지속되는 분들은 아무리 외적인 거 전쟁 속이라도 하더라도 폭풍우가 내린다 하더라도 얼굴은 평화의 얼굴이 돼가는 게 바로 그리스도의 평화에서 오는 것이고 안토니오 성인의 평화의 얼굴이기 때문에 모두가 알아봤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가 알아보는 평화의 얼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한번 우리가 웃어볼까요? 시작! 억지로 웃는 것은 오른쪽 입꼬리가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웃는 것은 왼쪽이 올라간대요. 여러분 다 보니까 왼쪽이 올라가네. 또 웃는 것은 그렇게 몸에 좋다면서요. 그죠? 여러분, 그러면 정말 박장대소하고 진심으로 웃는 거하고 그냥 웃으라니까 억지로 웃는 거하고 어떤 게 몸에 더 좋은 효과가 날까요? 똑같대요, 여러분들. 억지로라도 웃으면 몸은 속아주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마음이 평화스러워서 웃는 게 아닐 수도 있고 웃으면 마음이 평화가 된다니까?
여러분들 오늘부터 나사가 한 두어 개 빠진 사람처럼 <laughs> 내면의 평화를 살아가면서 웃는 얼굴로. 그래서 태안성당 다니시는 분이 누군가 금방 알도록 항상 성당 나오고 미사 끝나 나올 때는 얼굴이 막 밝게 웃는, 웃으면 복이 와요. 이게 옛날 말이 아니고 마찬가지예요. 웃으면 평화스럽습니다. 아셨죠? 네, 저도 어, 계속 실실실 웃을 테니까 <laughs> 저 사람 정신이 나갔나? 예, 나쁜 정신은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날 이 평화의 표정, 평화의 얼굴을 하는 사람들이 절실히 필요해요. 예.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바로 웃는 내면의 평화를 주러 왔다. 그걸 살아가신 분이 안토니오 성인이고, 그렇게 살면은 지금부터 한 천, 천팔백 년 전인데 안토니오 성인이 몇 살까지 사신지 아세요? 그 당시에 놀라죠. 백이십 살까지 살았어. 실제, 이거 실제예요. 백이십까지 살았어. 여러분 웃으면 백이십 산다니까 면역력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아셨죠? 오늘 좋은 팁 드렸으니까 농담이에요. 봉헌 좀 많이 하시면 돼.